이뜨뽕도 뭐해?
자는 척 하는 거야, 주원이? 자는 척 하는 거야?
주원이 자지요? 주원이 자요?
아빠 봤을 때 눈을 못 감고 있는 것 같은데.
주원이 자나보다. 주원이 자는구나. 아, 우리 애기 잘 자는구나.
눈이 너무 세게 감긴 것 같은데.
주원이 자는구나. 아, 우리 주원이 왜 이렇게 이뻐?
500m 앞
우리 주원이 자느라고 포크레인도 못 보는구나.
레미콘 차도 있는데 앞에.
어디 어디?
<laughs> 딱 걸렸네.
보자. 봐봐, 보자.
어?
피우.
어, 삐용삐용 병원차.
이거 주원이 자는 거 아니었어?
네.
응, 잤구나.
어, 주원이 자는 줄 알았지. 주원이 자는 거 아니었어?
응?
주원이 자는 거에 자는 거 아니었어?
눈이 말똥말똥한데?
아니었구나.
앞에 레미콘 차, 주원아.
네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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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니, 옆에 말고 앞에, 앞에.
앞에?
어, 저기.
이거.
응?
이거.